우지호 선수의 서브로 시작합니다. 자, 송수환 선수의 리턴, 이재림 스매싱. 어우, 뒤로 받을 뻔했는데,
받을 뻔했죠?
첫 득점은 이재림 선수와 송수환 선수가 가져갑니다.
음,
자, 이재림 선수의 서브. 서브가 강점인, 드라이브 좋아요, 송수환 선수.
음.
아쉽게 나갔습니다.
어떻게 보면 또 여기가 상대적으로 젊잖아요.
그쵸.
이쪽 검은색, 흰색 옷을 입은 티셔츠를 입은 팀이. 그래서 어떻게 보면 노련함과 패기의 대결이랄까?
그쵸. 어디가 이길지 정말 예상이 안 되는 경기입니다. 자, 송수환 선수의 서브.
해설 소리 크나요, 여러분들?
자, 리턴이 아주 날카롭게 잘 들어갔어요. 자, 우지호 선수의 서브. 서브가 좋은 선수죠. 리턴. 이제는 스매싱. 그치? 그치. 확실히 송수환 선수가 전위에서 이 플레이가 확실히 깔끔하고 정확해요.
압박이 장난이 아닌 것 같아요.
이재림 선수의 서브. 롱 서브 들어갔어요. 스매싱. 그쵸. 확실히 젊은 선수 수비가 좋아요, 지금. 오. 야, 이재림 선수 역시, 스매싱이 피지컬이 좋아서 스매싱을 진짜 계속 때립니다.
와, 다 받아내네요. 계속 때리고 다 받는. 와, 몇 개야, 랠리가.
확실히 노련하네요. 이 공을 때리는 코스가 드라이브 걸지 못하고 계속 올려서 공격권을 계속 유지할 수 있게 그런 공격권을 계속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뭐라고 하는데. 자, 4대2 송수환 선수의 서브입니다. 자, 확실히 송수환 선수가 앞에서 잡는 플레이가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지금 확연히 빠른 게 보입니다.
지금 공의 길을 아는 것 같아요.
그쵸. 알고 치는 느낌이죠. 확실히 젊은 선수들이 스피드는 좋아요. 근데 지금 코스 공략을 잘하지 못하면 지금 상대가 수비가 좋기 때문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네.
계속 코스 공략을 잘해야 돼요. 자, 지금 아웃됐죠.
아웃이네요.
일단은 이제 우지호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다치지 말고 즐기면서 경기를 하겠다고 하는데 지금 무릎이 좀 안 좋아서 그런지 항상 몸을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보호대를 두 개를 차고 있는데요.
그러네요.
네. 안 다치고 경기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서브가 좋은 선수, 롱 서브 들어갔어요 지금. 대각선 스매싱.
아,
상당히 날카로운데. 확실히 김은 선수가 어렸을 때부터 운동해서 그런지 이런 스냅 쓰는 게 좀 남다른 것 같아요.
네.
자, 송수환 선수의 서브. 네트 맞고 넘어가는 볼. 저거는 상당히 받기 어렵습니다. 김은 선수의 서브. 자, 송수환 선수의 높은 리턴. 자, 놓고 스매싱. 그렇죠? 확실히 젊은 선수들이라서 네, 때리는 공이 강한데 지금 수비가 너무 좋아요. 예. 원래 이재림 선수랑 송수환 선수가 수비 좋기로 유명한 선수들인데 지금 코스 공략 잘 못하면 오히려 때리는 것보다 <laughs> 수비하는 게 더 유리할 수 있어요.
네. 너무 노련하기 때문에 실수 없이 플레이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치? 그렇죠. 이재림 선수의 공격.
아,
네. 이게 때리는 코스가 이재림 선수가 강하진 않지만 진짜 받기 힘들게 때리거든요. 제가 같이 경기를 해보면 진짜 세진 않은데 정말 받기 어려운 그런 스타일의 공이 날라와요.
맞습니다. 음,
자, 롱 서비스 들어갔어요.
잘 들어갔네요.
지금 좀 롱 서비스가 제대로 들어갔죠. 지금
또 대회도 같이 나갔었지 않습니까?
그쵸, 이재림 선수랑 제가 또 시합 나가가지고 A조에서 우승한 경험도 있습니다.
음,
이재림 선수의 서브. 서브가 장점인 선수예요. 네트 앞에서 뚝 떨어지는 걸 보면 제가 정말
아, 빠르네요. 와, 이걸, 와,
오, 아쉽네요. 지금 멋진 플레이 나왔는데.
그래도, 그래도 저걸 받아내는 게 놀랍네요.
그쵸. 자, 이재림 선수의 공격. 그쵸. 김은수 선수의 수비. 와. 이거 진짜 모기가 날라가지고.
모기가 날라다니.
이거 좀 이쪽으로 좀.
네,
잘 안 보여가지고. 저도 진짜 시합 뛰고 싶네요. 자, 이런 시스템은 이제 오마이 플레이어를 통해서 아프리카와 협업해서 만든 프로그램인데, 지금 이런 시스템 국내에는 오마이 플레이어랑 이제 아프리카랑 협업하는 이제 오마이 플레이밖에 없습니다.
맞습니다.
네, 덕분에 아주 제가 너무 편하게 방송을 하게 돼서 이제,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진짜 다 도와주신 것 같아요.
너무 편합니다.
여러분 각도 어떠세요? 괜찮나요?
자, 송수환 선수의 서브, 이번에 서브가 좀 떴어요. 네, 당할만 했습니다 지금. 자, 셔틀콕을 바꿉니다. 자, 김은수 선수의 서브. 확실히 젊은 선수들이라서 좀 침착한 면은 좀 떨어지지만 이제 흐름을 타면 이제 김은수 선수의 대각 수비.
맞습니다. 와, 사장님
이거 최병찬 선수가 좀 하고 싶어하는 그런 수비 아닙니까?
<laughs> 맞습니다.
<laughs> 네.
저는 뭐 꿈도 아직 꿈도 못 꾸지만
지금 네, 꿈나무입니다.
신기해요.
예, 배드민턴 꿈나무입니다. 배드민턴 꿈나무. 저희 최 PD. 자, 롱 서비스 들어갔어요. 네. 아, 슬라이딩에서 받았는데 네, 무릎 나가는 거 아닙니까?
와, 몸을 던지는데 <laughs> 이게 무릎 나갈 것 같은데요?
<laughs> 무릎 나가는 거 아니에요? 무릎 보호해야 되는데. 네, 오마이플레이에 가면 대진표 있습니다. 자, D조 경기도 또 시합을 열 테니까 네, 그때 D조분들은 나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송수환 선수와 이재림 선수의 13점 먼저 득점함으로써 이제 코트 체인지가 이루어졌습니다.
덩치가 여기서 보니까 남다르네요. 이재림 선수.
와, 야, 역시. 아, 조금 밀렸어요 지금.
네,
밀린 거 같은 경우는 어디로 때리는 게 좋죠?
가운데죠?
그쵸, 가운데죠. 지금 네, 코스를 지금 잘못 선택했어.
네, 잘 배웠고요 제가. 음,
자, 우지호 선수의 서브. 롱 서비스 왠지 나올 것 같아요. 아, 쏘시네요. 모기가 있어가지고 잡았다. 자, 잡았습니다 먼저. 자, 김은수 선수 수비 좋아요. 아, 확실히 송수환 선수의 앞에 전위 플레이.
아, 맞습니다.
자, 그러면 송수환 선수 같은 경우는 장점이 드라이브와 전위 플레이입니다. 네. 단점은 체력. 상당히 뒤가 많이 나는 선수거든요.
음.
아, 지금 또 우지호 선수의 스매싱. 네.
그렇다면 이제 젊은 선수들이 이제 끈질기게 버티면서 플레이하는 것도 전략이 될 수 있겠네요.
아, 지금 안타깝습니다. 전위에서 좀 더 스윙을 짧게 하는 게 좋겠죠.
줄이 나갔나요?
아닙니다. 지금 또 아까 말씀드린 그 체력적인 거를 이런 식으로 <laughs> 조금 이제 쉬어가는 타임을 또 저런 방법이 있네요.
아, 음,
아까 옮겼어야 되는데.
노련하네요.
송수환 선수의 리턴.
경기 외적으로도.
자, 김은수 선수의 스매싱. 더 찬스. 아, 야, 김은수 선수.
와, 진짜 다 받아버리네.
네, 김은수 선수도 전위에서 상당히 빠르네요. 자, 경기가 열리는 곳은 잼 배드민턴 센터입니다. 아, 제가 보기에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 아, 저는 감히 송수환 이재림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서브가 아주 날카롭게 들어갔어요. 14대 15. 지금 바짝 추격하고 있습니다. 자, 아쉽습니다. 서비스 미스. 지금 여기서 벌리느냐 아니면 팀 미즈노에서 따라가느냐. 지금 16점. 아주 중요한 포인트예요. 아, 스매싱이 걸렸어요. 확실히 송수환 선수와 이재림 선수가 이 배드민턴 코트에 한번 적응을 했거든요. 조금 이점이 있는 것 같죠?
그렇죠. 사전 연습까지 하셨기 때문에.
자, 놓고 스매싱.
어우, 어우.
오! 가랭이로 받았어요. 가랭이로. <laughs> 송수환 선수 가랭이로 받았어요. 아, 아쉽습니다. 멋진 플레이 나왔는데 미안하다네요.
와,
미안하다고.
진짜 저희 D조 부스에서는 사실 상상하기 힘든 랠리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네요.
네. 그리고 그렇죠. 네. 이런 빠른 플레이를 조금 빠른 사람들이랑 해봐야 D조를 빨리 벗어날 수 있습니다.
네, 맞는 것 같습니다.
이재민 선수, 잘 붙이고 들어왔어요. 스매싱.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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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겹친다, 겹친다.
와, 진짜 비등비등한데요?
빈 공간을 보고 지금 두 명이 겹쳐 있으니까 빈 공간을 보고 찌르는 커트 아주 날카로웠습니다.
네.
자, 셔틀콕 바꾼다고 상대팀에게. 자, 주심으로는 강병모 선수가 보고 있고요.
네.
부심으로는 최진 호조패.
네.
네. 굉장히 생각보다 커 보이네요. 저기 올라가 있으니까. <laughs> 자, 16대 17 접전입니다. 지금 여기서 이제 동점을 만드느냐, 역전을 하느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거든요.
그쵸. 수비 좋았어요. 수비 좋았. 아, 아쉽습니다. 저건 포핸드 수비보다는 백핸드로 하는 게 좀 더 안정적감이 있겠죠. 자, 저 또 땀을 닦으면서 지금 분위기 전환을 해보려는 김은수 우지호 선수의 전략이 보입니다.
어우,
오, 허광희 선수님이 지금 아프리카TV로 시청하고 계세요. 아, 허광희 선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단식에 진짜 스매싱 엄청 세신 분인데 진짜 지금 상무에서 전역하셨나?
영상에서 봤습니다. 안 그래도.
와, 대단합니다. 지금 19대 16 다시 점수가 벌어졌어요. 지금 아웃됐습니다. 자, 이재림 선수의 서비스. 여기서 못 따라가면 거의 못 따라간다고 봐야겠죠. 지금 여기 집중해야 됩니다. 팀 미즈노. 좋고, 자, 우지호 선수의 드롭샷. 그렇죠? 지금 이재림 선수 쪽을 공략하는 것 같아요, 지금. 와, 이재림 선수의 전위 플레이.
와, 진짜 노련하네요.
지금 진짜 많이 좋아졌어요, 전위 플레이가.
사실 지금 라이더 팀의 단점이 체력이라고 하셨는데 사실 그런 부분 지금 엄청난 랠리가 이어지고 있는데도 사실 그렇게까지 지친 기색은 보이지 않거든요.
네. 이재림 선수는 진짜 체력이 장점입니다.
네. <laughs> 아, 그런가요?
네, 체력이 장점이에요.
팀적 장단점이 아닐까요?
지금 또 스매싱이, 오, 진짜, 아, 몸이 너무 좋습니다, 이재림 선수. 지금 스매싱이 대포알이야, 대포알. 지금 경기하고 있는 곳은 네, 화성 지역입니다. 자, 송수환 선수의 드라이브. 자, 계속 공격이 이어지죠.
와,
자, 지금 여기 젊은 선수들이 스매싱을, 네, 와, 계속 때립니다. 자, 김은 선수의 전위.
다 받아요, 다 받아.
근데 상대의 수비도 만만치 않아요, 지금. 자, 여유 있는 모습. 자, 빠릅니다. 빨라요. 빨라, 빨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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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이길 것인가? 와, 와, 노련합니다, 확실히.
와,
아, 송수환 선수 지금 대각으로 빼는 공을 알고 갔어요, 지금.
정말 재밌네요.
아,
진짜 재밌네요. 안 돼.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네, 아, 송수환 선수 명성에 맞게 지금 빠른 플레이 그리고 예측 플레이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 자, 좀 쉬어가는 타임인데요. 네. 이곳은 잼TV와 라이더가 주최하고 에너스킨과
피셔.
피셔가 후원하는 네,
네. 대회고요.
배드민턴 대회 최강전입니다.
네.
지금 이런 방송 시스템은 아프리카와 오마이플레이에서 네, 하고 있습니다.
지원을 해주셨고.
스매싱이 지금 안 먹히고 있어요. 스매싱이 안 먹히고 있어. 네, 지금 좋아요. 상대 수비 좋죠, 지금. 이재림 선수가 진짜 안 쉬고 한 1000개는 때리거든요. 보세요. 지금 다 계속 때려요. 계속 때립니다. 또 때리겠죠? 그쵸?
아웃인가요?
아웃입니다. 네, 경기는 어느 정도 이제 송수환 선수와 이재림 선수 쪽으로 넘어온 것 같습니다.
네, 기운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서 역전하기는 정말 어렵죠.
이런 점수를 역전하신 적이 있나요?
한 번 있습니다.
한 번이네요.
한 번 있어요. 한 번 있어요. 재밌었습니다. 자, 조 2위까지 본선에 진출하기 때문에 이 경기에 지더라도 다음 경기를 이기면 게임은 모릅니다.
네, 맞습니다.
아쉽습니다. 송수환 선수의 리턴 미스. 자, 다음 경기는 김은수 우지호 선수 대 이동영 배상훈 선수입니다. 네, 이 경기가 끝나면 바로 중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지호 선수의 서브. 좋아요, 좋아요. 또 수비 나왔죠. 이재림 선수의 좀비 수비.
진짜, 진짜 다 봤네요.
자, 스매싱 또. 아유, 사인이 안 맞았어요, 이번에.
아이고,
그렇죠? 지금
뭔가 못 받는 공이 없는 것 같아요.
조금씩 안 맞기 시작했어요. 네.
하지만 뭔가 여유를 부리는 게 아닌가. 여유가 있어서
그쵸. 네. 여유가 아니라
6점 차이기 때문에.
저희 그리고 물을 2리터짜리를 <laughs> 가지고 다니면서 먹네요. <laughs> 네, 수비가 너무 좋습니다. 네, 바로 팀미즈노 경기입니다. 18대 24. 스매싱, 그쵸. 그리고 좋아요. 드롭 때려줘야죠.
와.
때려줘야 돼요. 때려야지 이길 수 있어요. 드롭으로는 안 됩니다. 와, 확실히 송수환 선수와 이재림 선수의
와.